지금 시간은 오전 6시 45분입니다. 지금 시간에 왜 영상을 찍고 있느냐, 지제네 아침 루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어요. 다들 해보면서 각자만의 최적화를 시켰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최적화를 시켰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찍었습니다. 일단 접속을 하면 로딩이 끝나고 처음에 이런 화면이 나오잖아요. 1일 로그인 보너스인데 받아주시고 공지 있으면 확인해 보시고, 자, 이 로그인하자가 떠야 다른 것들이 터치가 됩니다. 지금 저는 AP가 꽉 차있지 않는 상태인데 어제 퇴근을 좀 늦게 했어요. 어제 퇴근하니까 집에 들어오니 새벽 12시 정도 됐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AP가 지금도 충전되고 있는 모습이죠. 보통이면은 꽉 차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바로 쓰지 않으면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저희가 제일 처음 해야 될 건 뭐냐, 이 AP를 한번 녹여줘야 되잖아요. 일단 스테이지로 가셔서 메인 스테이지로 가셔서 지금 재료 수급을 제일 빨리 해야 되는 스테이지를 먼저 밀어줍니다. 건너뛰기를 해주고요. AP를 한번 싹 녹여줘요. 이 정도 녹여주셨으면 다시 홈으로 오셔서 미션에 가신 다음에 로그인하자 한번 수령을 해줍시다. AP가 50이 차요. 그 다음에 캐릭터 리퀘스트를 받아줍니다. 일주일마다 한 번씩 위클리 보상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주도 아시타는 메가라이더를 양도해달라고 하고, 레인 미카무라는 캐피탈 5000 양도, 오드리버는 건담 UC 시리즈 유닛을 3회 개발하라고 하잖아요. 이런 경우 개발 리퀘스트가 있으면 미션에 유닛 강화랑 개발 강화를 한꺼번에 깰 수가 있어요. 간단한 캐피탈부터 수주를 해주고요. 건너뛰기가 활성화되자마자 누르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수주를 마칠 수 있습니다. 자, 메가라이더 같은 경우는 랭크 아래 유닛이고 노멀 유닛 다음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 필요 제로에 하위 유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발을 하시면 유닛 강화와 동시에 이 유닛 개발이 클리어되게 됩니다. 보시면 유닛을 1회 강화하자, 그 다음에 개발을 1회 실행하자 같이 깨지죠.
이러면은 데일리 미션이 한꺼번에 깨졌기 때문에 전함으로 AP를 획득하자만 먹으면 데일리 미션이 전부 클리어되는 상태입니다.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
그럼 이런 경우 이미 데일리 미션이 깨졌기 때문에 굳이 상위 유닛을 제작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캐피탈만 소모해서 가장 하위에 있는 노멀 유닛을 3번 개발해 주시면 12,000 캐피탈만 들어서 캐릭터 리퀘스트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유닛 강화 재료나 상위 유닛으로 가기 위해 필요한 특정 재화들을 잃지 않고 캐릭터 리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미션이 이렇게 깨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함 순항으로 AP 20을 획득하자만 남았죠. 전함 순항으로 AP를 획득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 다시 AP가 꽉 차게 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오셔서 건너뛰기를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건너뛰기를 다 했다 하면 이제 저번에 올린 영상 빔사격 재료 수급부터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빔사격 재료 수급 영상은 즉 상단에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했으면 마지막으로 AP랑 가장 관계없는 미션이 하나 남았어요. 임의의 상점에서 상품을 구매하자입니다. 프리미엄 탭에 가시면 매일갱신 무료 육성 패키지가 있어요. 이걸 구매하시면 바로 클리어가 됩니다. 얘네들도 그걸 알기 때문에 강조를 해놨죠. 구입을 하시면 임의의 상점에서 상품을 구매하자 데일리 미션 6개 달성하자가 클리어가 됩니다. 바로 일괄 수령을 해주시면 다이아 50개가 획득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AP를 소모를 다 하셨다면 이제 매일 초기화되는 강화육성 스테이지를 클리어한 최종 난이도 건너뛰기를 해줍니다. 참고로 이거는 건너뛰기가 훨씬 좋습니다. 건너뛰기를 할 경우 이렇게 재화로 주죠. 근데 만약에 뭐 캐릭터 육성이나 유닛 육성 같은 경우 출격으로 들어가게 되면 성장시킬 유닛 10개밖에 경험치나 뭐 그런 걸 못 먹어요. 그러니까 건너뛰기를 해서 재화로 먹는 게 사용할 수 있는 자유도가 훨씬 높습니다. 진짜 만약에 뭐 10개를 편성하면 10개 먹는 것보다 유닛 강화 재화를 120개 먹는 게 효율이 더 엄청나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강화 안 된 애한테 120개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1렙짜리가 안 보이네. 아, 됐다. 자, 유닛 1레벨 기준으로 유닛 강화 120개를 주면 65렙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건너뛰기를 추천드려요.
이러면 오전에 출근하기 직전의 루틴은 끝이 난 거예요. 그럼 이 루틴을 언제 하냐? 보통 아침에 화장실에서 큰 일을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 보는 대신 지제네를 빠르게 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의 분들은 대중교통에서 빠르게 소모를 하신다던가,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회사에 가셔서 출근 준비를 마치시고 조금 시간이 남을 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휴무이신 분들은 집에서 빠르게 밀면 되겠죠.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어떤 영상으로 찾아뵐지 모르겠네요.